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칠 절 말씀을 읽을 테니까 여러분이 다음 절을 읽으세요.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바로의 마음에 대해서 오후 시간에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재앙을 만날 때면 아, 잘못했다 그러죠. 아, 그러나 재앙이 끝나고 나면 다시 범죄하여 마음이 다시 악해지는 것이 오늘 인간의 마음, 바로의 마음을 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살면서 재앙이 무서운 거지 하나님이 무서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앙을 만나면 무서워서 떨고 어서 재앙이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아주 그냥 어서 기도하라고 그래놓고는 그 재앙이 지나가고 나니까 다시 뭐예요? 범죄하게 되고 마음이 완악하게 되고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아니했다. 우리가 앞에 번에 읽을 땐 뭐예요? 나가라 하죠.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말라. 얼른 나가라는 거죠. 그러나 재앙이 그치고 나니까 마음이 확 바뀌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인간의 마음이고 아, 강팍한 또 때로는 완악한 아, 인간의 마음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생각할 때 오늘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다스리되 우박도 내리시는 분이고 뇌성도 내리시는 분이고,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니까 비가 오지 않는 거죠. 비도 주관하고 다스리는 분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 바로에게는, 애굽의 신하들에게는 그러한 마음이 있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완악한 마음은 무슨 돌멩이처럼 바위처럼 굳어진 그런 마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걸 우리는 교만이라고 얘기해요. 교만. 교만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요, 내 마음에 내가 꽉 찼다는 게 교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은 뭐냐? 기본인데 마음의 문을 열고 문 두드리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내가 그로 더불어 그와 함께라고 할 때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좌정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가서 전도할 때 네 가지 영적인 원리가 이겁니다. 똑똑똑 두들기시는 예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그 얘기는 당신의 마음인 완악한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 모셔드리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항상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산다고 하는 건 우리 안에 지배하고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바로라고 하는 사람은 재앙이 올 때는 얼른 마음이 무섭고 두려움이 앞서니까 아론과 모세를 불러다가 이번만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아주 거기다 대고 신앙 고백가요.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 여기까지 이십칠 절만 읽으면 어떤 교인보다도 똑바로 예수를 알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같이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중간 건너뛰어서 맨 뒤에 가니까 뭐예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결국 회개는 했는데 그 회개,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도 살면서 두 가지 기억하세요. 교만이 재앙을 부릅니다. 내 마음이 악하고 내 마음이 내 나로 꽉 차 있으면요, 그건 화를 부르는 거예요. 재앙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그칠 재앙이 다섯 번 맞고 여섯 번 맞고 오늘 온 동네 우박이 쏟아지는, 낮에도 잠깐 했지만 여러분 열대지방에 우박이 내린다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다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일이니까 그런 일이 있고, 거기 또 불이 섞여 내린다고 하는 게, 여러분 불이 내리다 보면 우박이 다 녹아 없어질 텐데 어떻게 우박하고 불하고 같이 섞여서 쏟아질 수 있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인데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그 마음을 받아들이고 영접하지를 않는 교만이죠. 교만.
우리가 이스라엘의 왕들 중에 사울 왕은요, 처음에는 겸손한 왕이었어요. 사무엘이 그를 소개할 때만 해도 부끄러워가지고 행규 뒤에 숨어서 겸손. 근데 나중에는 교만해지니까 자기가 왕이거든요. 자기가 바로야. 그리고 모든 사람은 자기 앞에 순종해야 돼요. 심지어는 제사장까지 사무엘을 멸시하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지 않고서는 사무엘이 더디 온다고 자기가 제사를 드리는 교만의 끝을 이루어 나갈 때 결국 하나님이 사울을 치시고 다윗을 세우시죠. 그럼 다윗이라고 해서 뭐 별다른 왕입니까? 똑같아요. 시작할 때 아주 겸손했어요. 그렇지만 다윗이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건 뭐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 오십일 편의 고백처럼 다윗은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강팍한 마음이라고 완악한 마음이라고 하는 말씀을 바로라고 하는 아, 이 애굽의 왕 앞에 놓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완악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뭐 해야 돼? 회개해야 된단 말이에요. 회개. 사태가 이루어짐을, 재앙이 임함을 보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하였노다. 베드로가 큰 많은 고기를 잡아놓고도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고백했던 그 고백처럼 우리는 분명히 이십칠 절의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당신은 의로우시고 나의 백성은 악합니다. 인정해야죠. 이게 신앙이죠. 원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오늘 왜 모세가 그걸 몰라요? 다 알고 오늘 모세가 중간쯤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압니다. 꿰뚫어 보는 거예요. 심령을 꿰뚫어 보면서 당신이 지금 입으로는 회개하고 잘못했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바른 회개가 아니라는 얘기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회개가 아니라 재앙이 두려워갖고 재앙이 지나가기를 바라는 그러한 회개 아닙니까? 그런 얘기. 그러니까 결국은 장자까지 얻어맞는 재앙을 만나게 되고 이 땅에서 희생의 제사를 드리러 가는, 너무 멀리는 가지 말아라. 갔다가 얼른 돌아와라. 제물도 주지 않고 가서 제사 드리고 와라. 그리고 계속해서 뭐야? 하나님하고 거래하려고 그러네. 거래. 하나님하고 흥정을 해가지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루어내려고 해요. 여러분, 거래하고 흥정하려는 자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저 사람의 마음을 내가 받아들이려고 하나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니까 거기 거래하고 흥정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어왔다면, 끝까지 재앙을 만나면서 바로는 하나님을 상대로 흥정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거래합니다. 보내주기는 보내줄 테니 이래가면서 어, 내가 보내리니 광야에서 남자들만 가고 소와 양은 여기 머물러 두게 가고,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항상 뭐예요? 마음이 이들 포로로 삼겠다는 거죠. 그래서 애굽으로 내보내고도 어떻게 해요? 병거를 타고 가서 잡으러 갔다가 그냥 다 홍해에서 수장돼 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그게 진정한 회개가 없는 마음이라면 오늘 그 마음을 여러분에게 완악한 마음이라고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이 바로를 통해서 하나 또 느끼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이 웬일인지 모세와 아론한테 여호와께 구해달라는 거야. 기도해달라는 거죠. 마치 목사님을 찾아와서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그런 소리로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해 주십시오 그런 얘기. 어서 나가서 기도하라. 근데 또 모세가 또 가서 손 들고 기도해달라니까 또 기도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결과는 뭐예요? 기도하니까 정말 우레소리가 멈추고 우박이 중단되는 기도의 모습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 기도 요청도 뭐예요? 진정한 기도가 아니죠. 범죄했다고 얘기하면서 기도해달라고 얘기하고 나가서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서 기도할 때에 뇌송과 우박이 그칠 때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오늘도 이 재앙 가운데 분명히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건 우리가 손을 펴고 주의 종이 손을 펴서 기도하면 모든 재앙이 멈춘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사시고 그러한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올해는 종교개혁 오백 주년인데 개혁한다고 하는 건 기도한다는 얘기고 말씀으로 돌아간다는 얘기고, 우리가 기독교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다면 기독교는 기도하는 종교란 말이죠. 기도할 때에 우박이 멈추고 기도할 때에 모든 어려운 일들이 그치게 된다고 할 때 이 바로도 그걸 알고 야 어서 가서 기도해달라 그런 얘기죠. 그러나 이러한 회개하고 기도하는 게 바로에게 있었지만 참 원하는 건 뭐야? 이 마음이 진정으로 회개하는 마음이 아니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늘 나에게 임한 재앙이 그치니까 또 옛날 사람으로 돌아가서 마음이 완강케 됐다. 다른 번역을 보니까요, 오늘 이 삼십 절 이하의 내용을 범죄하여 마음이 완강하게 됐고 그와 그 신하가 또 꼭 같더라 그랬을 때 그 마음이 뭐냐면 마음이 뒤틀렸더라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마음이 뒤틀렸다고 해요. 우리가 어떤 때는 그냥 저 사람 마음이 꼬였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마음이 뒤틀렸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마음이 완전히 닫혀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보내지 않고 기득권을 자기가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내 종이라고 하는 생각이 다시 그 마음속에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바로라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건 물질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에게 있어서는 소유물이에요. 그 소유라는 건 이것들이 벽돌을 만들어주고 이것들이 가축을 많이 길러주고 이것들을 일시켜갖고 내가 성도 쌓고 이건 나의 부속이고 나의 소유물들이에요. 그러면 이걸 잃어버린다고 하는 건 내 기득권, 내 편리함을 잃어버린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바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들은 내 백성이란 말이에요. 이제 고생할 만큼 고생했고 사백 년 종살이를 했으니까 내가 이제 이들을 여기에서 놓여 마음껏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 결국은 바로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충돌을 하면서 오늘 강팍한 바로의 마음이 장자가 죽는, 깨지는 그러한 일로 재앙을 얻어맞고 나서 어쩔 수 없이 백성을 내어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됩니다. 오늘 강팍함이 뭐죠? 우리가 어떤 때는 그래요. 어려움을 당한 백성들이 있고 참 힘들고 고난당하는 성도들이 있으면 가서 뭐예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뭐 어디서 잘못됐는지 회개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어떤 분은 가서 그래요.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독하게 먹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독한 마음이 뭘 좋은 마음이에요? 독한 마음이 그 어려움을 이기는 마음이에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다스려줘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해 주셔야 우리가 그 어려움에서 극복하고 우리가 모든 범죄에서 떠나 회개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다윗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예요? 죄를 안 졌기 때문에, 완벽하기 때문에, 요셉 같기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윗은 죄의 원형이에요. 온갖 종합적인 죄를 다 지었어요. 그렇지만 그러한 다윗은 또한 회개의 모델이에요. 우리아의 아내하고 간음하고 바람났을 때 나단 선지자가 즉각적으로 당신입니다. 내가 그러다 시인합니다. 그리고 눈물이 침상을 떠나갈 정도로 아파하면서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 이런 기도를 드리죠. 하나님의 영이여 나를 떠나가지 마소서.
성신이여 나를 거두어 내게 떠나지 마시옵소서. 그 기도는 뭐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려, 하나님이 떠나가면 내 마음이 완악한 마음이 됩니다. 그리고 눈물로 침상이 젖도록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신약시대의 베드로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베드로가 뭐 완벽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베드로도 부인하며 아주 자기가 빼앗길까 봐 나 저 사람 절대로 모른다고 그리고선 숨어버렸어요. 그렇지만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통곡할 때 마음이 찢어지도록 아픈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령 받을 때 그가 주를 위해서 살 수 있고 나중에 변화된 삶을 살아. 그게 바로 오늘 바로하고의 차이예요. 바로는 전반전에 회개하노라, 내가 기도해달라 그랬지만 뒤에 부분에 가서 뭐예요? 다시 강팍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다윗의 마음, 회개하는 마음이 끝 마음이요, 마지막 때에 회개한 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온갖 교만이 우리를 지배할 때에 우리가 우쭐대기도 쉽고 완악한 마음으로 내가 지배자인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 때 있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 완악한 마음을 깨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인 되신 마음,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시는 마음 되도록 기도할 때에 다윗을 들어서 주의 일꾼 삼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속회 식구들과 여러분들의 찬송, 여러분들의 영광의 도구가 될 줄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면서 마지막 하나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여기 보면요, 그때에 보리와 이삭은 나왔기 때문에 상했습니다. 그다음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하는 거로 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박재앙을 내리실 때에 완전히 멸해버릴 것 같지만요, 안 그래요. 항상 이사야의 신앙이 구루터기 신앙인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재앙 중에도 피해를 입은 곡물이 있다면 피해를 입지 않는 곡물이 있는데 아직도 나지도 않은 싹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새 싹을 이루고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지막은요, 소망이에요. 소망. 하나님께 완악한 마음을 안 갖고 펼칠 수 있으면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기 때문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야, 광야 나가서 우리 다 죽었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십니다.
하나님은 사막에 강을 내시며 홍해가 우리 가운데 가로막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홍해를 열어주시고 온 백성이 물이 없다고 애통할 때마다 하나님은 바위 덩어리를 치셔서 그 속에서 물을 내신다면 오늘 우박의 재앙 가운데도 아직 싹이 나지 아니하는 두 곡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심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독한 마음이 좋은 마음이 아니고 완악한 마음이 좋은 마음이 아니고 성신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마음이 좋은 마음일진데 성령의 이끌리심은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되심을 믿고 그분이 또 다른 것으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고 사는 그러한 마음이라 오늘 여러분 마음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실 줄 믿고 찬송하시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소망이 되신 아버지, 재앙을 만나고 시험을 만날 때마다 성도들에게는 피할 길을 주시고 해답까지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바로는 어려움을 만나고 재앙을 만날 때 내가 범죄했다, 또 나에게 기도해달라 그렇게 얘기했지만 재앙이 떠나가고 나니까 또다시 마음이 완악해지고 강팍해짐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은 강팍함에서 완전히 깨져 하나님이 지배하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말씀이 역사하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는 날 동안 재앙을 만날 때마다 강팍한 마음들이 깨지게 하여 주시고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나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재앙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인정하는 귀한 성도의 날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재앙을 만난 성도들이 혹 있다면 하나님 눈물로 회개하게 하시고 그 밭에 하나님께서 새싹이 돋아나는 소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단받는 성도들이 있다면 연단을 통해서 정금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